안녕하세요. 화장품연구원 민구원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어, 제가 어떤 식으로 화장품 개발을 하고 음, 원료는 어떻게 결정하는지, 제형은 어떻게 결정하는지, 그리고 화장품을 개발할 때 어떤 거를 염두에 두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그때로부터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흘렀죠. <laughs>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이야기는 저희 연구소에서 가장 처음으로 ODM 생산을 한 제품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먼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먼저 하고 그 제품을 예로 들어서 어떤 식으로 개발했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 화장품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좋은 화장품이란 무엇인가 라는 걸 계속 생각을 해놓고 그리고 염두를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좋은데요. 만약에 모공 로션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음, 내가 생각하는 좋은 화장품은 무엇인가? 내가 생각하는 좋은 스킨케어는 무엇인가? 내가 생각하는 좋은 로션은 무엇인가? 내가 좋아, 내가, <laughs> 내가 생각하는 좋은 어, 모공 로션은 무엇인가? 라는 거를 전부 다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놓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거를 왜 생각하고 있어야 되면 좋으냐면, 물론 이거를 쓸 일이 별로 없을 수도 있겠지만 어떤 상황에서 고객사가 어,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라고 뭔가 결정을 못 짓고 있는 상황에 아, 제 생각에는 이래 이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주기도 훨씬 좋고요. 그리고 또 뭐 제가 뭔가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에 예를 들어 어, 원료를 어떤 걸 써야 되지? 어, 제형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지? 라고 할 때 그런 것들을 토대로 제형을 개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화장품을 개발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브랜드사에서 아, 이런 이런 제형의 이런 이런 컨셉의 제형을 개발하고 싶은데 음, 해줘 라고 얘기해서 개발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컨셉 원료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결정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런데 꼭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제품 개발이 시작되는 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고객사에서 아, 나 뭐 로션을 만들고 싶어, 미백 뭐 크림을 만들고 싶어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부분만 결정을 해놓고 나머지는 어, 제안을 해줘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니면 연구소에서 요즘 이런 게 트렌드인데 이런 거 만들어 보면 어떠세요? 라고 아예 역제안을 해서 제품 개발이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품을 개발하게 됐는가, 그리고 음, 뭐 여러 가지 브랜드사의 성격이나 그리고 뭐 우리 연구소가 어떤 곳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연구원들이 얼마나 많은 결정을 해야 되고 뭔가 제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어, 얼마나 많은, 음, 결정 권한을 가졌는지 이런 것들이 달라지게 되죠. 저희 연구소에서 처음으로 개발했던 여성청결제는 음, 저희가 먼저 제안을 했던 경우였어요. 이 회사에서 유산균 원료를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산균 원료로 여성청결제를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어떨 것 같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고, 고객사에서도 아, 좋은 생각이다 라고 하셨었어요. 여기 브랜드는 유산균 원료를 가지고 아이와 아내가 쓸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드는데, 그 브랜드사 대표님께서 아, 안 그래도 우리 딸이 아주 어린데 이제 호기심이 생겨서 이것저것 만지기 시작했다. 근데 자기 몸도 여기저기를 만지는데, 어, 기왕이면 좀 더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해서 아이와, 어, 엄마가 함께 쓸 수 있는 여성청결제를 만들게 된 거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먼저 제안을 한 제품이기도 하고, 또 대표님께서 남자분이라 아, 연구원님이 생각을 해보시고 좋은 걸로 해주세요. 연구원님이 의견을 좀 많이 주시면 저희가 많이 반영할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제 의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이런 여성청결제 많이 보셨죠? 버블 타입 여성청결제예요. 씻어내는 타입의 버블 타입 여성청결제. 여성청결제도 굉장히 많은 제형이 있죠. 뭐 버블 타입도 있고 겔 타입도 있고 거품이 나는 거 안 나는 거, 그리고 최근에는 뭐 속옷에다가 떨어뜨려서 사용하는 거, 진짜 여러 가지 제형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제형 중에서 어떤 제형을 해야 될까라는 거를 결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하는 좋은 여성청결제는 무엇인가 라는 거를 생각해 봤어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여성청결제는 어, 너무 많은 성분을 사용하지 않고 최소한의 성분만 사용할 것, 그리고 아무래도, 어, 여성청결제는 사용하는 부위 특성상, 어, 얼굴 피부보다 더 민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자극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아예 성분 자체를 최소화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버블 타입 여성청결제를 선택한 건데, 이 워시류를, 그러니까 뭐 facial foam이든 body wash든, 음, 뭐 풋 샴푸 이런 거든 계면활성제를 사용한 워시 타입 제품들 있잖아요. 뭐 핸드 워시도 그렇고, 어, 모든 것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버블 타입 제품은 어떤 특성을 가지냐면요. 버블 용기가 거품내는 걸 도와주기 때문에 계면활성제 함량이 더 적어도 되고요. 그리고 점도를 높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불필요한 점증제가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 또 계면활성제 이런 제형은 점도를 높이고 나면은 그 점도를 높인 걸 유지시켜주기 위한 것들이 또 많이 들어가요. 그런 군더더기 성분들을 하나도 쓸 필요가 없다는 거, 그게, 그게 이런 버블 타입 제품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아, 그러면 버블 타입으로 여성청결제를 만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성분을 최소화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버블 타입 제형으로 하기는 결정이 됐는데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더 발전을 시킬 거냐라고 고민을 했을 때 여성 청결제는 사용하는 부위 특성상 또 막 빡빡 문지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손이 안 닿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 거품이 조금 뭐랄까 어, 쿠션감이 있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거품의 쿠션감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능 성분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어, 여성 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능 성분이 막 여러 가지 들어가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뭐, 뭐, 음, 미백 이런 걸 할 필요도 없고 <laughs> 뭐 안티에이징 이런 거 할 것도 아니고 뭐 딱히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대부분 여성 청결제 lactic acid라는 성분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Lactic acid를 여성 청결제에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Lactic acid를 여성 청결제에 사용하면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또 이제 촉촉한 환경으로 유지를 시켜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lactic acid를 여성 청결제에 많이 사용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lactic acid가 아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거를 좀 다른 성분으로 바꾸려는 움직임도 보이더라고요. 또 lactic acid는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했을 때도 사람에 따라서 어, 자극이 있는 사람들도 꽤 많이 다른 원료에 비해서 있는 성분이고, 그래서 아, 저도 다른 원료로 대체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citric acid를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citric acid는 pH 밸런스를 유지해주는 데는 어, 도움이 되지만 lactic acid처럼 기능적인 부분은 조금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다른 성분들이 없을까를 계속해서 찾아봤죠. 그러다가 사용하게 된 성분이 flower acid라는 성분인데 히비스커스 꽃에서 추출한 산 성분이에요. 이 성분은 스킨케어에도 lactic acid 대신에 많이 사용하는 성분이라서 아, 이 성분을 사용해서 여성 청결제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 그리고 어, 그런 꽃에서 연상되는 이미지들이 여성 청결제에 사용했을 때 되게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만 이 flower acid를 단독으로 사용하면 계면활성제 베이스에서 pH를 많이 떨어뜨려주진 못해서 citric acid를 함께 사용했어요. 그러고 나서 고객사와 상의를 해서 어, 이 flower acid를 조금 더 boosting 해줄 수 있는 어, 빨간색 원료들을 모아서 Red Acid Complex라는 여기 회사만의 그런 원료 컴플렉스를 만들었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향을 결정해야 되는데 향료를 사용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왜냐면 향긋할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laughs> 근데 어, 또 향을 아예 안 쓰기에는 아무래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향을 원할 것 같다라는 이제 어, 고객사 대표님의 이야기가 말씀이 있으셨고, 그냥 사용하는 사람이 기분 좋을 정도, 의 향 정도면 충분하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자니 알러지 유발 물질이 있을까봐 걱정이 되고, 전성분상에서 알러지 표기를 하지 않더라도 알러지 성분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알러지 표기는 어느 함량 이상이면 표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천연 추출물을 여러 가지 사용해서 향을 내는 그런 천연 향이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자라고 결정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제품을 개발할 때 어, 내가 생각하는 좋은 이거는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렇게 여성 청결제를 만들고 나니까 아, 제가 원래는 저희 브랜드에서 여성 청결제를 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성 청결제를 만들고 나니까 아, 이제 우리 브랜드에서는 여성 청결제는 안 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지금 사실 이 제품은 제가 개발하고 나서 시간이 꽤 많이 흘렀어요. 시간이 일 년이 넘었나? 또 꽤 많이 흘렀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또, 아, 이런 여성 청결제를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라는 것들이 아이디어가 또 다시 생겼지만, 음, 그래도 이걸 개발했던 당시에는 아, 이거보다 나은 건 만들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정말 좋은 결과물이 나온 거죠. 또 사실 내가 생각하는 좋은 화장품이 무엇인가 라는 거는 화장품 회사에 입사할 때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하는 좋은 화장품은 어떤 걸까? 라는 거를 계속 염두를 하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음, 제품을 개발할 때, 그리고 제품을 개발할 때, 그리고 뭐 제품의 컨셉을 잡을 때 여러 가지 상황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음, <laughs> 이렇게 오늘 여성 청결제 개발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 연구소에서 개발한 제품들을 예로 들어서, 어, 조금 화장품을 개발할 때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그리고 각각 제형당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알고 있으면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씩 이야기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연구소에서 나온 모든 제품들이 다 각각 다른 상황에서 개발이 됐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 또 다른 제품을 가져와서 또 다른 상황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곧 조만간 다음 제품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